테스형, 여, 여기, 여기서 웬일이세요? 근데 여기서 뭐 하세요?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? 가왕 나훈아의 명곡 중에 명곡이죠. 그래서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기획입니다. 테스형, 아, 아 텔레스형이 더 맞을까요? 하여튼 여기 웬일이세요? <laughs> 경주 괘릉입니다. 팔 세기 통일신라시대 절정에 달했던 번영과 풍요, 그 모든 것을 증명하는 게 바로 이 괘릉이라고들 하는데요. 괘릉의 감상 포인트는 딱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물론요, 보너스 두 가지가 더 있죠. 감상 포인트 세 가지. 첫째, 테스형 또는 텔레스형. 둘째, 사자계의 건달. 얘는 또 뭘까요? 셋째는 양지바른 곳이 아니라 습지가 명당이다. 이게 말이 됩니까?